건기철이라 비가 오지 않는 계절인데 오랜만에 밤사이에 두 시간 정도 비가 내렸더니 이렇게 길에 물이 많이 생겼네요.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 분 우리 아이를 데리고 함께 학교에 데려다주고 출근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아이고, 고개 운전입니다. 이제 아이를 학교에 내려다 놓았고요. 이제 저의 출근길을 떠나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 아프리카에서 운전하기입니다. <laughs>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이곳은 회전 교차로예요. 경찰 아저씨의 지시를 따라서 회전 교차로를 조심조심 따라가고 있어요. 아유, 오토바이들이 자꾸 앞으로 끼어드네요. 조심조심 가야 해요. 보이시나요? 사람, 오토바이 위에 사람 몇 명 탔는지, 짐을 얼만큼 실었는지. <laughs> 리얼 아프리카 풍경입니다. 여기 막 사람이 막 도로를 건너지요. 어, 갑자기 역주행 차량이 나타났네요. 아, 조심해야 해요. 음, 코토누로 향하는 출근 차량이 많다 보니 경찰들이 차량을 조정하기 위해서 역주행을 유도하지요. 이것이 베냉의 아침 풍경입니다. 오른쪽은 오토바이들이 합류하는 구간이고 또 왼쪽은 역주행 차량들이 있고 상당히 조심조심 가야 해요. 네, 경찰 아저씨가 빨리 지나가라죠. 아, 하지만 자꾸 이렇게 오토바이들이 나타나면 제가 어떡하라고요.
가라고 하면 어떡해. 여기를 막아줘야지. 반, 베냉에 신호등이 생긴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신호등이 이렇게 생겨버리니까 저렇게 그냥 무단으로 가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사실 신호등 없이도 안 보이는 어떤 규칙 속에서 잘 진행됐었거든요. 오케이. 지금은 빨간불이 꺼졌다는 건 좌회전 신호라는 얘기지요. 하지만 이렇게 그냥 달려온다는 거, 멈춰주지 않는다는 거, 내가 알아서 치고 들어가야 멈춰진다는 거. 아, 정말 곤란하다. 아저씨 기다려주세요. 내가 갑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목적지 도착입니다. 음, <laughs> 여기가 대학교예요. 아, 대학교에서의 생활은 다음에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퇴근길입니다.
코토누로 내려가는 길이 중앙도로가 이거 하나라서 이렇게 큰 차며 화물차며 모든 뭐 차들이 다 이 길로 지나가니까 오늘 오른쪽으로 빠져야겠습니다. 아, 똥차도 이쪽으로 가는구나. 자, 자, 여기 큰 사거리를 만났는데 저는 직진할 거예요. 여기 없던 길인데 요즘에 해변을, 저는 바닷가에 살거든요. 그래갖고 해변으로 직통하는 길이 나 새로 생겼어요. 자, 자, 여기는 이제 학교, 여기 간판 보셨어요? 여기는 학교가 있다라는 표시예요. 그러면은 천천히 가세요 라고 이렇게 간판을 해놓은 곳은 학교 앞입니다. 그건
와, 저 드디어 저희 동네 도착입니다. 어, 빠밤 빠밤 빰. <laughs> 저희 남편과 로리스가 오토바이 타고 <laughs> 나오고 있네요. <laughs> 저는 남편과 운전대를 바꾸고 제가 로리스 오토바이를 타고 집으로 들어가야겠어요. 여러분 안녕! 다른 영상에서 봬요.